세상 모든 것의 이야기. 자전거. 자전거는 사람의 힘으로 움직이는 탈 것으로 발로 페달을 밟으면 페달과 체인으로 연결된 바퀴가 돌아가며 앞으로 나아갑니다. 초기의 자전거는 페달이 없어서 어린이가 바퀴 달린 목마를 타듯 안장에 앉아 두 발로 땅을 차며 밀어서 움직였어요. 그 때문에 사람들은 아이들 장난감 취급을 하기도 했고 쓸모없는 발명품이라고 비웃기도 했죠. 하지만 페달을 밟으면 바퀴가 움직이는 장치가 발명되고 무거웠던 나무 자전거가 쇠 자전거로 바뀌며 가벼워지고 바퀴에 공기 타이어를 장치하여 편안해지는 등 발전을 거듭했습니다. 처음에는 말을 타는 것보다 낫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말과 시합을 벌이기도 했지만 차츰 기능이 개선되면서 걷는 것의 네 배 이상의 속도를 낼 수 있는 편리한 교통수단으로 자리 잡았습니다. 현대의 자전거는 모양과 기능이 아주 다양합니다. 외발 자전거, 세발 자전거, 네발 자전거 등 바퀴 수도 다양하고 팔로 페달을 돌리는 완력 자전거, 누워서 타는 리컴버트 자전거, 모터가 달린 전기 자전거, 산을 오를 수 있는 산악 자전거 등이 있습니다. 또 여럿이 함께 탈 수 있는 다인승 자전거도 있는데 세상에서 가장 긴 자전거는 서른다섯 명이 같이 탈 수 있는 자전거로 무려 길이가 이십 미터나 된다고 합니다. 자전거의 가장 큰 장점은 연료를 사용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. 연료비가 들지 않아 경제적이고 배기가스도 내뿜지 않아 지구 환경을 지킬 수 있습니다. 사람의 다리 힘을 이용하니 운동이 되어 타는 사람의 건강에도 좋습니다. 신나게 달리다 보면 스트레스가 풀리니 정신건강에도 좋지요.